뭔가 처음 전국대회 나와봐서 너무 떨리고 나오게 돼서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
서울특별시 교육청 대회부터 차근차근 올라와서 유종의 미를 잘 거뒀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너무 전국대회를 나오고 싶어하는 아이들을 데리고 나와서 되게 좋은 추억이 될 거라 생각하고 <laughs> 생각보다 너무 잘해줘서 기쁩니다.
처음에는 저희가 전날 경기, 어제 경기가 너무 잘 안 풀려서 결승을 갈 수 있을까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어제 저녁 연습하면서 의기를 다시 투합했고 그 결과로 오늘 결승 올라간 것 같아서 매우 뿌듯합니다.
일단 너무 노력한 만큼 나와서 너무 기분이 좋고 이제 우승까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솔직히 많이 쫄렸는데 가니까 좋아요.
한 만큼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
저희가요. <laughs> 아침마다 모여서 연습하고 방과 후에도 엄청 열심히 연습했습니다.
킨볼 이제 딱 1학년 때 체육 종목에 이제 해봤는데 재밌어서 같이 하다 보니까 동아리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
와줘서 너무 고맙고 같이 와줘서 너무 고맙고 좋은 추억, 잊지 못할 추억을 가지고 갔으면 좋겠다. <laughs> 가서 열심히 운동하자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
저희가 우승할 줄 알고 왔고요. 꼭 우승을 하겠다는 마음으로 왔습니다. 근데 우승을 해서 너무 기쁩니다.
저는 우승만 보고 왔습니다.
1, 2, 3학년들이 다 같이 있었는데 이제 선생님들도 다 끌어주셨고 형들, 동생들 다 같이 따라주셔서 훈련에 저희가 이 정도의 성과를 냈던 것 같습니다.
싸우지 않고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.
다른 팀들도 되게 잘했고 저희가 실수를 좀 했지만 그래도 즐겁게 하자는 마음으로 경기를 임해서 더욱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같이 뛴 친구들한테 너무 고맙고 재밌게 해줘서 너무 좋았고요. 이제 선생님들도 코치 열심히 해줘가지고 너무 든든하고 좋았습니다. 마산무학여고 화이팅!
전국학교 스포츠클럽 축전
킨볼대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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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.
화이팅!